전기기사, 산업기사 30일 완성 10년간 빈출문제 전력공학 여섯 번째 장입니다. 유도장해 및 안정도에 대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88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력선 A의 충전 전압을 2V라고, 전력선이에요. 자, 이 전압을 2V라고 하겠습니다. 통신선 B의 대지정전 용량을 CB라고 하겠습니다. 이 통신선이에요. 그래서 대지정전 용량을 CB라고 할 경우에 통신선 B의 정전 유도 전압 ES를, 이게 ES가 되겠습니다. ES를 구하세요. 자, 이 문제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상일 경우에. 그럼 ES는 어떻게 해요? 합분의 상대 정전 용량 곱하기 입력 전압 E가 되겠죠. 그래서 합은 CAB 플러스 CB분의 자기 것이 아니라 자기 게 CB예요. 상대방이 CAB가 되겠죠. 그래서 CAB 곱하기 E가 통신선에 유도되는 정전 유도 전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죠. CAB 플러스 CB분의 CAB 곱하기 2V가 정전 유도 전압 ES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꼭 기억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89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삼상 송전선로에 통신선이 병행되어 있는 경우에 통신 유도 장애로서 통신선에 유도되는 정전 유도 전압은 정전 유도 전압 3상이에요. 3상일 경우에 뭐 E0라고 해도 되겠고 EN이라고 해도 되겠고 뭐 앞에 ES를 썼으니까 ES라고 쓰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ES는 자, 그래서 CA, CB, CC 그래서 전력선과 통신선 간의 상호 정전 용량의 합 플러스 어떻게 되나요? CB 플러스 C0가 되겠죠. C0는 통신선의 대지 정전 용량이 되겠습니다. C0 분의 이제 루트 자기 용량 곱하기 자기 용량과 상대 용량과 차이죠. 그래서 자기 용량 CA와 CA 마이너스 CB 플러스 CB와 CB 마이너스 CB CC 플러스 CC와 CC 마이너스 CA.
곱하기 루트 3분의 V 볼트가 되겠습니다. 루트 3분의 V. 해서 자, 어디를 봐도 선로하고 선로의 길이하고는 무관하죠. 그래서 주파수와 선로 길이하고는 주파수와 L과는 무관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통신선 길이에 아무 관계가 없다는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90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전력선과 통신선의 상호 인덕턴스에 의해서 발생되는 유도장해를 전력선과 통신선 사이에 작용하는 상호 인덕턴스죠. 상호 인덕턴스가 M이죠. M에서 발생이 되는, 자, 이게 리액턴스가 되겠습니다. 상호 리액턴스. 자, 길이에, 병행하는 길이에 발생을 하니까 ML 위상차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근본적으로 발생이 되는 이유는 바로 유도전류죠. 기유도전류. 자, 그래서 대지로 흐르는 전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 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전자유도장애가 되겠죠. 전자유도장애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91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전력선에 의하여 통신선의 전자유도장애의 주된 발생 요인은, 주된 발생 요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J 오메가 ML 곱하기 3배의 I0로 I0가 흘러서, 그래서 영상전류가 되겠죠. 영상전류, 땅으로 흐르는 지락전류, 떨어졌을 때 지락하고는 개요가 좀 다르겠습니다. 땅으로 흐르는 전류, 기유도 전류 혹은 영상전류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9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삼상 송전선의 각 선의 전류가 각 상의 전류가 IA, IB, IC로 주어졌을 때 병행으로 가설된 통신선에 유도되는 전자유도 전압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지 계산을 하세요. 단 상호 인덕턴스는 15옴입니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EM은 오메가 ML 이렇게 되죠. 오메가 ML에서 곱하기 3배의 I0, I0가 IA, IB, IC죠. 각 IA 플러스 IB 플러스 IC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메가 M이 계산을 했을 때 오메가 M을 계산을 해야 단위가 옴인 리액턴스가 되겠죠. 그래서 리액턴스, 인덕턴스, 리액턴스 15옴입니다. 그러면 15, 거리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거리가 단위 길이로 보시고 15 곱하기 IA, IB, IC인데 IA, IB, IC는 세 가지를 어때요? 가로로 쓰면은 물론 크게 관계는 없겠습니다만은 좀 더 빨리 그리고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세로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IA가 보시면은 IA 220, 220 플러스 J의 50입니다. 50암페어다. 그럼 IB는 가로로 쓰지 말고 세로로 쓰세요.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계산기로 계산을 안 하셔도 마이너스 150 그리고 마이너스 J의 300이 되겠고, 그럼 IC는 마이너스 50 그리고 더하기 J의 150. 자, 이러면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계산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럼 자, 마이너스 150 마이너스 50, 200. 그래서 플러스 220. 그럼 답은 20이죠. 자, J50하고 더하기 J150. 그럼 합이 J 더하기 플러스 J200이고 마이너스 300이니까 마이너스 J100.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15를 곱해주면은 2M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하시면은 15 곱하기 루트 20의 제곱 플러스 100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은 1530볼트가 되겠습니다. 1530볼트 해서 답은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92번은 전자유도 전압을 수치를 대입해서 구체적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다음 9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송전선의 통신선에 대한 유도장해 방지 대책, 통신선 측 방지 대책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전력선과 통신선의 상호 인덕턴스를 크게 해야 된다. 그래서 전자 유도 전압이 J 오메가 ML 곱하기 3배의 I0가 돼요. 전자유도 전압인데 상호 인덕턴스를 크게 해버리면은 이 전자유도에 의한 유도 전압이 커버리죠. 그래서 오히려 작게 해야 된다 해서 1번이 틀렸죠. 답은 1번이에요. 벌써 1번에서 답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전력선은 연가를 충분히 해서 연가를 충분히 하면은 선로 정수가 평형이 돼서 돼요. 중성점 잔류 전압 혹은 그래서 정전 유도 전압, 정전 유도 전압을 제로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적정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고장 발생 시에 지락 전류를 억제하고 I0를 억제하고 고장 구간을 신속히 차단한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차폐선을 설치를 해서, 자, 이와 같은 전자 유도 과정에서는 자기장의 영향이죠. 자기장을 최소화시킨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다음 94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과도 안정 극한 전압은 과도 안정이다. 과도 안정도. 그래서 과도 안정이다. 두 가지 경우죠. 사고 시, 두 번째 부하의 급변. 부하의 급변에서 급정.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급정. 해서 이제 과부하라는 얘기죠. 과부하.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부하 상태가 발생을 했는데, 그래서 사고는 단락이나 지락이죠. 단락, 지락과 같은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안정되게 운용할 수 있는 그 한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도의 전력을 과도 안정 극한 전력이라고 한다. 그래서 부하가 갑자기 사고가 났을 때, 사고가 나야 돼요. 사고가 났을 때의 그 한도 전력, 그래서 극한 전력을 말한다 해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송전 계통에서 안정도 정진과 관계가 되는 것은 뭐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크게는 어떻게 해요? 자, 기기의 계통, 전력 계통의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한다. 전압 변동률을 작게 한다. 자, 세 번째, 어떤 계통의 충격을 작게 한다. 네 번째, 사고 시 발전기의 입출력 불평형을 작게 한다. 이제 큰 카테고리였어요. 큰 카테고리에서 보시면은, 자, 그래서 전력 계통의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하면은 기기의 리액턴스가 작은 것을 선정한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복도체 그리고 병렬 회선. 세 번째는 그래서 직렬 컨덴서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중요하니까 그래서 자꾸 들어보시면은 기억을 할 수가 있으시겠죠. 자, 전압 변동률은 소극 여자법. 자, 계통의 연계 중간 조상 방식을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계통에 물리적인 충격을 주는 것은 중성점 접지 방식을 적정한 방식으로 설치를 한다. 세 번째, 이제 고속 차단, 고장 회선을 고속 차단을 하고 자동 재폐로 방식을 적용한다. 이렇게 들 수가 있겠고요. 자, 사고 시 발전기 입출력의 불평형을 작게 하기 위해서는 조속기로 빨리 조속기 감도를 민감하게 조정한다. 그리고 제동 저항기를 설치한다. 와 같은 것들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속도 재폐로 방식을 사용한다. 맞습니다. 계통에서 전달 리액턴스가 직렬 리액턴스죠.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한다. 맞습니다. 계통의 전압 변동률을 작게 한다. 제어한다. 작게 한다. 맞습니다. 그럼 답은 뭐 4번이죠. 차폐선을 사용한다. 보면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도장해 방지 대책이죠. 장애 방지 대책이더라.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이상으로 해서 전기기사, 산업기사 30일 완성 10년간 빈출 이론과 빈출 문제 풀이에서 전력공학 과목 여섯 번째 장인가요? 여섯 번째 장 유도장애와 안정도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